이 말씀만 하고 우리 찬양하십시다. 대통령 선거가 어제 있었잖아요. 트럼프 씨께서 대통령이 이제 되십니다. 야, 이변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보니까 UCLA 학생들이 가두 데모를 하더라고. 너무 막 울어. 막 내가 보니까 막 어떤 막 울고 뒤집어지고 완전히 이 충격에 쌓여가지고 말을 못 하더라고. 인터뷰를 하는데 말을 못 해요. How 이러면서 이런 게 어떻게 일어났냐는 식이야. 와, 대단하더라고요. 이 정도로 목을 걸었나 싶을 정도로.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혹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지금 시름시름 앓으면서 집에 머리 싸매고 누워있는 분 계시나요? 그래서 오늘 못 오신 분 아시는 분 있으세요? 알려주세요. 심방 가야 돼. 예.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뭐 클린턴 찍었는지 아니면 트럼프를 찍었는지 잘 몰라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목매지 마세요. 목매지 마세요. 사울 왕이 이스라엘 왕일 때 또 하나님이 왕이었어요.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왕일 때도 하나님이 왕이었어요. 악한 왕이, 여로보암 같은 악한 왕이 왕이었을 때도 하나님이 왕이셨어요. 히스기야와 같이 좋은 왕이 왕일 때도 하나님이 왕이었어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내가 원하는 대통령이 안 됐다 할지라도 드러눕지 마세요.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대통령이 됐다고 야, 새 세상이 왔다고요? I'm sorry, 여러분. I'm so sorry. 곧 실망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역대 여러분 몇 번의 대통령을 만나야 여러분이 드디어 만족하시겠어요? 아니에요. 악한 왕, 선한 왕 있어도 하나님이 왕이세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역사를 하나님은 틀림없이 마지막에 심판하실 것이고 역사의 주제는 하나님이세요. 이 땅이 마리화나가 legalize 돼버렸더라고요. Oh my God. Oh my God. 아니, 그거 legalize 하지 말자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그거를 통과시켜버렸어요. 이놈의 캘리포니아가. 그래서 이제 마리화나 이제 아이들이 버젓하게 사 먹게 돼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구야 망했다 해가지고 저 뉴질랜드로 이민 갈 생각 하지 마세요. It's okay.
God has everything under His control. 그 믿으셔야 돼요. 아, 하나님이 그래도 왕이다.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최선을 다해서 믿음대로 사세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사세요. 여러분 열심히 교회 다니시고 예배 드리시고 말씀 읽으시고 이웃 봉사도 하시고 전도하시고 내가 해야 할 의무 있으면 열심히 하시고, 진짜 이번 뭐 맥카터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존 맥카터 세금도 열심히 내시고 좋은 시티즌으로서 해야 할 일, 성도로서 해야 할 일 하라고 얘기하더라고. 맞아요. 그 맞는 말이에요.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내가 원치 않은 일들, 내가 원하지 않는 대통령, 내가 vote하지 않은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나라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세요. 하나님이 만주의 주세요. 그걸 믿으면 it's fine. 누가 대통령이 돼도 끝나는 게 아니에요. 머리 싸매고 저렇게 울면서 데모하고 다닐 필요 없어요. What are you gonna do? Vote 했으면 끝났지. 데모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우리 성도들은 담담히 자기의 일을 하면 돼요. 아멘? 아멘이에요. 아멘. 잡아간다고요? 설교 잘못하면 잡아간다고? 잡혀가면 돼요. It's okay. 내가 한 사람 감옥에 간다고, 하나님 말씀 지켜서 감옥에 간다고 하나님의 교회가 망할 것 같다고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이 당신의 교회를 지키시고 음부의 권세가 당신의 교회를 이기지 못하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결국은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심판 때까지 주께서 이끌어 가실 걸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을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의지하고 힘들고 원치 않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실증이 일어나는 수많은 원인들이 우리 앞에 장애물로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남은 시간 좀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